어.
나이스 뭐야? 컨셉이야 컨셉?
야, 우리 이거 못 쌍꺼풀이다.
어, 나 깜짝
내 시작인데 어떻게
이모지.
야, 햄찌 끌어봐. 끌어보라니까.
저거 안 죽는다고?
껐어 얘.
아, 미친 머리.
너 안 죽어?
아니 뭐야 저 포탑 미친. 야, 포탑 조심해 포탑.
뭐야?
포탑 조심해 포탑 너무 사기야.
야!
야 포탑 캐리파.
스타일 존나 나오는데?
시원! 마지막 나의 희망이었어. 어, 메르시다.
나 힐해줘. 댐지면 죽는다.
메르시면 메르시만 존나 패야 되겠다. 야, 가자.
메르시 언제 와?
메르시 존나 패야.
메르시 싸마 언제 와? 나 무서워.
아, 왜 이렇게 말할 거리가 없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어?
쫄지마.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돌아야 될 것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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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음,
같은데
쫄지마.
아, 좀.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야 쟤만 잘라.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야 잘라 잘라 잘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야 나 짜리. 내가 뒤에 다 했다.
아, 이대 이대 메르시가 존나 가만히 있어.
나 뒤에 다 했다 솔직히.
아니 말 말 좀 해주지. 나 얘 누군지도 몰라.
게임 안 해?
하나다 이리 와. 힐이 할 수 있다.
어? 너희 뒤졌다.
안될 것 같은데?
너희 뒤졌다.
아, 씨발,
스타트 한 거야?
어 성민 나이스. 너희 뒤졌다.
자라. 아이 미친.
화물 밀어야지 뭐해 성민 어디가.
어디가?
씨발, 덤벼, 이 개새끼야.
넌 뒤졌다.
아 아파라. 아 아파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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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파라. 아 야 잠깐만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맥크리 맥크리
아 맞춰서 잡았는데.
날라온다.
호기초 간다. 호기초, 호기초.
채팅 올라오냐?
아니 저거만 막아.
어? 어? 안 돼?
오른쪽에?
나 맥크리만 써.
야 화물만 막아.
안 올라와.
나 맥크리만 써.
아, 올라오네.
이겼어. 나 원래 맥크리만 써.
빨리 제 시작, 빨리 제 시작, 빨리 제 시작, 빨리 제 시작.
야, 딱 종료됐어.
제 시작 가능. 나 이제 일 대 일 대
우리 그래도 이제 곧 끝날걸?
뭐야? 일 대 일 대 이다.
아니, 이제 일 대일 될 거야. 해설지 곧 꺼져.
천천히 가면 우리 일 대 일 될 거야.
아 세상 무서워.
와, 이 새끼 닉, 닉네임 봐.
음, 될 수 있으면 앞쪽에다 이렇게 해서 뭐 드세요.
준씨야? 이거 봐.
그래야 이제 좀 저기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드시고 좀 몸을 앞으로 좀 이렇게 가시면,
미안.
뭐지?
네, 몸 바짝 붙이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접 공격이다.
야, 너 여기다 이렇게 손 이렇게 해봐. 어? 손, 손 이렇게 대봐.
어차피 나갈 사람들이 싫어.
싫어, 땀 있잖아. 아니, 너, 아니, 여긴 땀 없잖아.
어? 안 한다.
너 손에 땀 없냐? 싫어.
몰라. 에이 재워봐. 재워봐.
주무세요.
아 좀 나와. 재워봐 빨리.
아, 그다음에
오, 일 대일? 헤이.
아, 아이야 실래?
헤이.
야 여.
헤이. 오, 미친놈.
너희 나쁜 새끼 여기 죽이고 있어.
기지를 뺏겨.
어디를 가?
재우면 되지.
어디로 가?
비켜.
나? 어떻게 가려고?
헤댕 헤댕.
내가 죽어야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뭐라고 내려가.
나 나왔네.
그런
아, 뭐지?
소리 좀, 좀 키워봐.
그만까지.
이걸
에임 왜 이래?
음.
아니야. 기다려봐. 이미
이걸 졌다. 일하고 싶어요. 일하고 싶어요. 일하고 싶어요.
씨발 너무 간지네.
제대로 할게 승현.
오!
천 원 보낼까? 천 원
없어요. 전 없어요.
해 그냥. 너도 갈고자 개새끼야. 구경할 건데?
너무 아파요.
아 그럼 기다려라. 여자 갈 거냐? 여자 갈 거지? 천 원, 천 원도 없어. 주세요 나.
아, 아야.
오, 이걸?
존나 속상하네.
어?
지원 나의 마지막 선물이야.
뭐야 이게 왜 안 죽어?
어?
힐. 나의 마지막 선물 힐.
아, 미친 힐. 어머니가 소화해줘 잘해.
됐어. 이제 승, 승현이 다 내 돈 없어. 내가 다 줄게 승현 너한테.
뭔데 나 몰라가지고 나 알아.
아이 덤벼.
뭔데 이거? 뭐야?
아이 정신없네.
내가
쟤 왜 저기 있냐? 오, 난 없어요.
일로 와봐, 잠깐만.
땡겨 땡겨 앞으로.
와봐.
나 여기 있는데.
나, 아, 쏘지 마, 쏘지 마, 잠깐만.
너무 싫은데 안 맞아.
어디야?
지원 싸워.
아, 미친놈아. 아, 하지 마, 가지 마. 가지 말라고, 가만. 제발.
정리해줘야 돼.
어?
놀다
오리사.
진짜?
어?
어 이건 이거는 지원이가
어?
찌를.
나 안 할래.
어? 승현 어딘데? 나 여기 있어.
아.
와우.
<laughs> 길빵.
아픈데? 아, 미안해.
오? 에이? 아, 갔다 와.
아, 무서워, 무서워.
안녕히 계세요.
어? 아, 하지 말라고, 이 미친년아.
뒤로 뺄게. 좀만 뒤로 뒤로 뒤로.
야 나풀 야 이거 나풀이지. 이게 계속 피해복하네. 나풀.
이거 앞에 무리할 거거든요. 호님 준비해봐.
아, 아, 아.
아, 어디 어디다 써, 어디다 써.
너무 먼가?
아.
가자.
아야.
오른쪽으로 돌아.
막.
가지마, 가지마, 혜성, 가지마.
알겠어.
마.
아, 오리사 나한테 왔어.
좀만 더 보다 가자.
나이스.
뭐 할래? 아니 왜 A A 할까?
우리 둘이 루시오 보라고?
어, 루시오 할까?
루시오 보라.
루시오 보라고.
나, 나, 나도 레전드.
어, 영웅 떴는데? 대박인데?
나 정찰 아, 나도 영웅인데.
어, 런티시다.
나도 루시오 떴는데.
어, 루시오 떴다.
루시오 하라고.
천천히 막아야 돼.
빨리.
그 다음에 겐지를
오른쪽에 뭐 있다.
겐지를
나 오른쪽 오른쪽 한번 해봐.
나 한조도 있다.
어? 삼민이
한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오, 이 층 끌어볼게요.
오버워치가 이렇게 재밌어. 라면 먹어야지. 나이스. 망고 컷. 망고 컷.
뒤에 맥크리 짜이면 안돼. 앞에 끌어볼게요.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도망가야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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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얼굴에 걸렸네. 나 가능 가능?
오케이. 했는데. 아까 할머니 전화 오셔가지고.
기다려 기다려. 아 끌게요.
아, 내가 최고.
얼마 전인데. 아,
아이고. 딱딱 필인데. 어 뭐야 초월.
한거 올렸다.
초월 내가 좀만 뒤로. 아 완피.
넌 앞으로 가야지.
위로 올렸어. 오리사 필. 못 봐 못 봐. 형님 맞나?
모르도
아 완피. 야 그 방 하나에 호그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달라고 하면은
오케이 끌게요.
아니, 넌 앞으로 가라 했잖아. 뒤로 오지 말고. 그냥 앞으로 싸워.
하나 하나 피 하나 피.
뒤에 우리 뒤에 막을게.
어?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가.
레저, 레저. 어깨는 어깨는 뭐야, 어깨
개꿀잼이네. 나 나갔어, 나갔어.
이 층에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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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밀 없는 거.
야?
아 프리 필. 아 타이어 걸려 그냥.
잘 잡았네.
야 터지면 안 돼 그거.
아니야.
뭐야, 나, 나 키퍼 하고 싶은데.
못 잡았어?
가자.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너무 멀어.
브이알 하는 거 아니에요.
키퍼가 나겠다.
브이알 아니에요.
어, 야, 야.
브이알 보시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요.
아, 이거야. 뭐야, 저거 어디 갔어?
아니, 갑자기 갑자기 뛰시면 안 돼요.
내가, 내가 키퍼 해야지.
이 층에 정크랫 끌게. 아 미안.
응, 넣었다. 너?
뒤로 뒤로 방벽 없어. 아 뭐야.
너? 너?
어?
뒤로 빼 뒤로 빼.
너!
넣었다.
오, 잘했다. 잘한다.
갈게요.
나 내가 루시우
여기 여기 뭐 있다. 왜 그래 왜 그래.
루시우를
괜찮아, 천천히.
돼지야.
대단하다.
오, 나이스.
아, 너무 멀다.
뺄게요.
있으면 바로 쓰지 아, 해, 해, 해.
고고고고. 안 깰게. 아, 나
해, 해, 해. 하지마, 하지마.
가, 너가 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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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너 앞라인 잡지 마.
어, 내가 먼저.
자살.
오리사 오리사. 뭐야, 이 층에 정크랫 있는 거.
웃는 줄 알고.
갈게요, 이거 갈고리.
죽어야 된다, 지금.
근데 니가 어떻게 넣었어?
나 쳤는데 제가 다 먹을 거여가지고.
나 골키퍼 안 함.
기다려. 갈고리 있어요?
뛴다, 이.
나이스.
막아!
야야, 누가, 오,
막.
오른쪽 오른쪽 가능?
그러자.
갈게요.
아, 오케이.
아, 까비, 까비. 박규민?
막았는데 이거를 돼가지고 골 넣었어. 야, 나 골 하고 싶어.
나 혼자 잘할게.
어, 골.